유월 두 번째 주 부동산 마켓의 움직임이 그래프로 나왔습니다. 구십 일간의 showing 트렌드를 놓고 보면 지난주는 거의 폭발적인 showing이 이루어져 코로나 비상사태 이전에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powerful한 showing 활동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해당 그래프는 직접 방문한 것을 통계로 한 것이고요. 가상 showing, 즉 virtual showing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것까지 합치면 수치는 더욱 높겠죠. 역시 showing에 비례해서 오퍼도 상당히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혹시 그래프를 보시면서 내려간 저 지점들은 뭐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그건 월요일입니다. 좀 더 세분화해서 삼십 일간의 showing 트렌드를 보면 역시 지속적인 상향 트렌드 확인되시고요. 하나 특이한 점은 그래프에서 보면 엠엘에스의 매물 등록이 이 주 전과 비교시 내려간 것처럼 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지난주에 엠엘에스 신규 매물 등록수는 그 전주와 거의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이 엠엘에스 매물 현황 그래프와는 다르게 바이어들의 오퍼는 꾸준히 늘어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구입을 위한 바이어들의 오퍼는 어, 엠엘에스에 진입하는 신규 매물 비율보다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즉 오퍼가 눈에 띄게 늘어, 늘어났다는 얘기죠. 확실히 오퍼가 많아졌죠. 지난 이 주간의 exclusive listing은 줄은 것처럼 보이지만 숫자상으로 거의 비슷하고요. 거래가 완료된 매물은 역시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동일한 주였던 두 번째 주와 비교를 해보면 showing은 백이십일 퍼센트, 오퍼는 백칠십오 퍼센트, 새로운 매물의 등록은 백칠 퍼센트, exclusive listing은 백십육 퍼센트, 거래 완료는 백이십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오월 첫 주와 비교해서 보면 showing은 십구 퍼센트, 오퍼 등록은 삼십일 퍼센트 늘었고요. 엠엘에스의 신규 매물 등록 현황과 exclusive listing은 거의 변동이 없는 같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 완료는 이십삼 퍼센트 정도 늘었고요. 이번 차트에서 흥미로운 것은 showing의 횟수 증가보다 오퍼의 증가율이 빠른 것이 특이점이었고요. Inventory level, 즉 매물의 양이 증가하지 않는다면 오퍼는 showing의 비율보다 훨씬 높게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방학 기간으로 들어서는 유월 셋째 주 예년과는 다른 부동산 마켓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 몇 주간 진행될 움직임이 상당히 기대됩니다. 제가 오늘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showing이나 거래가 안 되는 거 아니냐고 문의 주신 손님이 계신데요. 실제 저처럼 현재 마켓에서 일하는 많은 에이전트 분들도 같이 느끼시겠지만 이게 코로나 상황 맞나 싶을 정도로 바이어들의 buying confidence level이 다시 회복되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 망설이신다면 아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함께하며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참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